야, 잘 지냈어?
어,
어, 저희야 뭐 항상 잘 지내죠.
응.
팬미팅 성공적으로 마치신 거 너무 축하드려요.
아, <laughs> 와, 진짜 너무 어, 감사하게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하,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형은 충분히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진짜로.
네.
어, 아, 그래서 너무 참 행복했고 좀 유럽 가서 좀 쉬다가 어, 나 어제 왔어. 아, 근데 오늘은 솔직히 긴장을 내가 좀 안 하거든? 살짝 긴장이 되네. 아, 왜냐면 사실 나랑 라이벌 의식도 내가 좀 생기는 배우?
어, 그런 배우가 있으세요?
요- 유일하게 있어. 야, 그래서 내가 좀 힘도 좀 줬어.
어, 그러고 보니까 형 오늘 굉장히 김민수 하신데요?
<laughs> 야, 나 지금 김민수야? <laughs> 야, 근데 지금 내 패션이 좀 약간 과하지 않아? 지금 딱 괜찮아?
저는 한 칸 더 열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한 칸 더 열까?
오셨다, 오셨다. 어, 안녕하세요.
와! 야, 선욱아!
선배님
와! 야, 선욱이 나왔다?
와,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와! 와!
진짜 잘생기셨다.
와, 근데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네.
야, 얘들아, 이거 진짜 오늘 선욱이 유튜브 첫 출연이다.
와.
이런 영광을
와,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아, 어렵다.
<laughs> 지금 좀 긴장되지?
선배님 말을 듣고 제가 말을 해야 하잖아요. 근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
생각 안 나시면 말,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놀러 오셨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막 해도 돼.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막 해도 돼. 여기 욕도 해도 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요? 아, 욕은 안 되고.
농담이야.
아니, 근데 진짜 대본이 없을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뭐라도 있을 줄 알았거든요.
어.
작가님이 그냥 나오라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 그치. 사실 이게 나도 처음엔 되게 힘들더라고, 이게. 어떻게 대본 없이 말을 할 수가 있지?
그니까요.
어, 그런 거잖아.
네. 어떻게 하세요, 선생님?
몰라, 나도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아, 민수 형은 이제 거의 유튜버 다 되셨어요.
아, 진짜.
네.
<laughs> 아니, 요즘에 되게 유행하는 게 있는데 테토남이냐 에겐남이냐 이게 있거든?
어, 어, 이게 뭐야?
테토가 이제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이 나, 많이 나오는 사람이냐 아니면 에겐남, 에스트로겐이 많이 나오는 남자냐.
아, 아, 에스트로겐. 아,
선욱이는 뭐 누가 봐도 테토남 아니야?
에이, 완전 백 퍼센트.
어.
퍼센트 테토죠.
굳이 따진다면 뭐 몸은 조금 테토 쪽에 가깝고 얼굴은 에겐
아, 그렇지. 아니야.
아니에요?
아, 선우님 자꾸. <laughs>
야.
아, 진짜?
에이.
아, 이건 진짜예요. 이건 아니에요?
야, 너 유튜브 첫 출연만에 논란 생길래?
아,
네.
야, 근데 얘가 또 안경을 딱 쓰잖아? 그럼 또 에겐남 느낌이 난다? 너 혹시 지금 안경 있어?
안경 있어요.
어, 야, 안경 잠깐만 좀 써볼 수 있어?
어, 그럼 아, 저 매니저 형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이거 되게 신기하다.
아,
네, 어 잠시만요.
어, 어.
네, 안경 끼면 이런 느낌.
안 피셔주시.
와.
우와. 왜?
다른 사람 아니세요?
그냥 조금 지적인 느낌 아닌가요?
와.
와, 너무 너무 귀. 아, 근데 이런 말 하면 너무 귀여우신데요?
아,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네.
야, 갑자기 영화 장르가 바뀌지 않아?
네.
<laughs>
갑자기 느와르에서 멜로로 간 것 같아요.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어.
안경 끼면 그럼 애견남, 벗으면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와.
<laughs> 아, 이러면 또 테토잖아.
와, 쟤 눈빛 섹시한 거 봐.
와, 아 미치겠다 진짜.
야, 그러면 아니 궁금한 게 제일 친한 배우가 누구야?
황인심 씨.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니, 야, 너 부럽다. 야, 인심이랑 어떻게 친해져?
와.
어?
인심 씨가 선배님 엄청 좋아해요.
아, 진짜.
진짜?
어.
<laughs> 야, 인심이가 너 좋아한대.
그러니까 와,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아, 진짜 진짜예요.
와.
와, 이번에 그 비스티보이즈 스핀오프라고 있는 작품 있잖아.
네.
호스티 보이즈?
아, 호스트 보이지 맞아 맞아.
와, 호스티보이즈.
네.
와, 진짜 나 걔 진짜 호스트바에서 일한 줄 알았어.
저도요.
어, 진짜.
진짜.
와, 어떻게 연기를 이렇게 하지? 어.
음.
그리고 이게 배우가 어쩔 수 없이 참 외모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너무 호스트바의 선수들과 흡사한 외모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음. 어.
진짜 잘생기셨으니까.
어, 그러니까 보자마자 설득이 되는 거야.
맞아요.
특수분장이 필요 없잖아요.
좀 질투가 좀 많이 나더라고.
<laughs> 그러면 좀 인심님도 여기 모실 수 있는 거예요?
엄청 좋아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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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심이는
제가
아 근데 그 그거 좀 좀 에이 그렇지. 어떻게 오- 어떻게 오셔?
인심이는 원식이급이야.
그쵸.
그치 그치. 아 그러니까
아, 어.
어. 야, 근데 사실 이 나선욱 배우라고 하면은 입금 전과 입금 후가 가장 다른 배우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이게 근데 선욱이가 되게 좀 증량을 좀 해야 되는 그런 배역만 맡다 보니까 지금은 좀 그래도 체중을 좀 늘린 건데 내가 사실 지난주에 봤을 때만 해도 그때가 육십삼 킬로그램였나?
음. 그쵸. 공복 몸무게가 육십삼 킬로그램.
지금은 몇 킬로인 거야?
팔십구까지는 찍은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일주일 만에 삼십 킬로그램를 증량을 하신 거예요?
그쵸. 어떻게 보면 그렇죠.
와.
진짜 엄청난 희생이시다.
선욱이가 사실 지금까지 정말 많은 작품들을 해왔었잖아. 근데 이제 처음으로 이제 좀 증량을 좀 하게 된 작품이 타투피그 인섹트라는 작품이었잖아.
맞아요.
이 작품이 시즌이 일, 이, 삼가 있잖아요.
음.
점점 살찌는 걸 원하셨어요.
와.
그러니까 점점 증량을 원하셨어가지고 최종 몸무게 때가 백사십이 정도였고,
와.
말도 안 돼.
진짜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 게 뭐냐면 사실 선욱이는 먹는 걸 제일 싫어해.
아, 진짜요?
네.
얘는 원래 안 먹고 운동만 하기로 유명한 애란 말이야.
먹는 거는 한정적이잖아요.
아, 그럼.
이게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어요. 아무리 맛있어도 못 먹거든요. 진짜 급할 땐 여섯 끼, 여덟 끼를 이십사 시간 동안 먹었어요.
하루에 여덟 끼, 열 끼씩 먹으면서 그걸 버텨냈다라는 사실이 배우 나선욱이 아니면 과연 누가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요.
음,
어, 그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절대 못하죠. 걸출한 그 작품들 다 소화하시고.
와, 진짜.
음식은 소화 못했어요.
<laughs>
아, 재밌으시다.
아, 아, 이 와중에 아, 재미까지 챙기시네.
그러니까
야, 얘 진짜 개그맨이야. 그러면 정말 음식이라면 치를 떠는 우리 나선욱 배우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뭐야?
어, 너무 많은데
음.
일단 삼겹살, 김치 굽는 거 진짜 싫어요.
아.
일단 거기 같이 먹는 거. 마라 로제 샹궈? 마라 로제로 떡볶이도 있대요. 치킨에 막 체다 치즈 소스 같은 거 이렇게 식으면 더 맛있대요. 이태원에 또 쪽갈비 매콤하게 어 있잖 어 선배 아시죠?
어, 되게 유명한 데 있잖아. 어, 어, 알지. 난 좋아하니까. 어.
부대찌개 말고 부대볶음이 있더라고요.
아,
음.
어, 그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아,
그거 너무 싫어요. 햄살이 너무 많고 거기 안에 막 건더기들이랑 뭐 밥을 마지막에 볶아 먹대요. 이게 참기름 뿌리고 김가루 올려주시고 미나리를 다지세요.
어.
살짝 그 그러니까 킥이라고 하잖아요. 음식의 킥?
음. 음.
그거를 누르셔서 먹는 거예요. 근데 와, 그게 양도 많지만 전 지금도 무서워요, 그게. 그러니까 의정부가 무서워요, 전.
근데 참 그런 고통을 이겨냈으니까 배우 나선욱이 사실 있는 거지.
그때 너무 뿌듯하죠. 음.
그치, 그치.
거울에 내 모습을 봤을 때 정말 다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음. 음.
만들었다, 해냈다.
음. 음.
행복하더라고요, 그거는.
아, 그치. 사실 배우가 그럴 때 정말 가장 짜릿한 것 같아. 어, 나선욱이 뚱뚱하다?
그쵸.
이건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좀 안 맞는 키워드긴 해요.
근데 그걸 보여줬을 때 사람들이 받는 충격, 그게 너무 새롭게 다가오는 게 되게 짜릿한, 어, 일인 것 같아. 음.
음.
역시 선욱이가 참 연기를 잘하는구나라고 느꼈을 때가 한국 느와르 영화 삼 대 대사?
아, 맞아요.
어.
저 들어봤어요.
어, 들어봤어? 범죄와의 전쟁에서 자, 들어가자.
아.
어, 그거랑 영화 신세계에서 거 죽기 딱 좋은 날씨네.
아.
아, 진짜 유명했죠.
이성웅 배우님이 하신
맞아요.
네.
어, 그리고 세 번째가 타투피그 인섹트에서 빼이.
진짜.
아, 진짜 대박이었죠.
아.
<laughs> 짧은 대사인데 되게 슬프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음. 베이라는 게 최종 보스 인물을 제압하고 나서 감독님께서 마무리라고 그냥 적어 주셨었어요.
아, 그게 그냥 마무리였던 거야?
그러니까 저한테 숙제를 주신 거죠. 생각을 안 했어요, 일부러. 오히려. 그냥 해야겠다.
음, 음.
그냥 몰입하고 액션씬을 다 찍고 나서 보니 저도 모르게 돌아설 때 베이를
아.
했었던 것 같아요. 가우자! 베이.
우와.
이, 이, 이렇게
와.
말도 안 된다.
했었던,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저 눈물 날 것 같아요.
진짜.
아, 발성이 되게 다르다.
이거라도 잘해야죠.
에이. 아, 그리고 포효하는 장면이 있잖아.
아, 그거 진짜 유명하죠.
네, 예, 있어요.
야, 야, 정말 실례가 안 된다면은 그것도 조금만 보여줄 수 있어?
아, 어, 예,
아,
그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오,
해보겠습니다.
보여주면은 진짜.
진짜 호강한다.
와,
야! 이야! 이야! 야! 여기까지입니다.
우와. 와, 저 눈물 날 것 같아요. 와.
너 영감을 어디서 받은 거야?
어, 어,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건데.
어, 뭐, 야, 뭐, 뭔데?
어, 최초 공개?
네, 집 근처 주변에 어린이 대공원이 있어요.
어,
거기를 운동하러 자주 가거든요.
음.
근데 어디서 와 진짜 무섭고 슬프다라는 두 가지의 감정의 소리를 들었어요. 그게 바로 벵갈 호랑이의 울음소리였어요.
오.
오, 울음소리가 어땠어?
근데 저랑은 조금 다른데 벵갈 호랑이 소리는 약간 야! 울부짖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벵갈 호랑이의 하품이라고 들었어요.
아, 근데 나도 이게 사실 되게 비슷한 경험을 했었던 게 예전에 작품 그 원러브 알파인 클럽이라는 작품 했었을 때 김영남이란 캐릭터를 부여를 받고 너무 고민이 되는 거야.
음. 오. 오. 네. 음.
그래서 내가 등산을 워낙 좋아하니까 산에 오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새 한 마리가 열정, 열정, 열정.
아,
그 소리를 내고 가는 거야. 어? 아, 이거구나. 그래서 나도 사실 자연에서 이런 영감을 받아서 대사를 만들었었었거든.
아, 그게 그거였구나.
되게 비슷하다.
와, 열정, 열정, 열정. 에이야, 에이야. 와. 참새예요? 만약에 그 소리 한 번만 더 들려줄 수 있어요?
열정, 열정, 열정.
에야야, 에야야, 에야,
와, 이렇게 해석한다고? 만약에 내가 그 배역이 아니라 만약 선욱이었으면 진짜 재밌었겠다.
그러니까요.
에이야, 에이야, 에이야.
와.
약간 이런 느낌.
삐! 이렇게 가는. 삐! 나는 이렇게 했지 않았을까?
어,
어.
음.
삐! 예! 어. 너무 다르다.
너무 좋은 소리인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니까 민수 형 진짜 대단한 배우셨구나.
<laughs> 그리고 아, 요즘에 정말 엠지 갱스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아, 그럼요.
아,
어?
아,
아, 그 얘기 언제 나오나 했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서도 너무 잘 보고 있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서도 또 작품을 위해서 증량을 했더라.
음,
와, 진짜요?
맞아요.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타투 피그 인섹트에서의 캡틴 나인나인이랑은 조금 달라.
맞아요.
어, 그게 너 생각한 게 있었어?
그러니까 엠지 갱스터 나정빈이라는 인물은 굉장히 날카로워요.
음. 음.
좀 더 날카롭고 지능 수준도 굉장히 높고, 이 친구는 자기가 나쁘다는 걸 알아요.
그 캐릭터가 사실 너무 재밌어서 그 영감은 어디서 받는 거야?
엠지 갱스터는 완전 초현실적으로 한번 그 인물을 좀 해석해보고 싶었어요.
음,
길거리에서 싸움하는 막 그 뉴스나 뭐 이런 데에서 경찰 선생님이랑 이렇게 말다툼하는 게 있는데 거기서 어떤 쪼를 봤어요.
음, 많지.
너 되는 거야? 어?
어.
어, 저새 이빠이네? 어? 약간 이렇게 뭐가 있는, 있더라고요.
야, 그걸 놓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너 하루 종일 연기 생각밖에 안 하는구나.
와, 진짜 연기 바보다, 진짜.
그쵸. 작품이 들어왔으면 사실 뭐 다른 생각 전혀 안 하고 그냥 그거 하나 듣고 이제 저의 분석과 상상으로 만들어낸 인물이죠.
상상으로. 음. 와, 와, 이게 노력파네, 노력파. 어. 야, 너는 뭐 대체 안 가진 게 뭐야? 야, 건강하지, 몸매 섹시하지, 노력파지.
너무 다 가졌어.
식탐 하나 안 가지셨나요?
<laughs>
아, 맞네.
있네요. 찾았네요. 감사합니다.
선욱아, 그러면 넌 이제 배우로서 이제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는 거야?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습을 깨보고 싶어요.
저도 연기하시는 우리 배우님들을 보면 어? 저게 어울려? 아, 황인심이 더 잘 어울려, 저 연기는.
음, 아, 이 되게 경쟁심도 너가 세구나.
아, 그렇죠. 저는 다 라이벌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제일 좋았던 건 뭐냐면 안 어울릴 것 같은 연기를 대중들은 어, 저 사람 아닌데? 캐스팅 잘못했다. 근데 작품을 보고 나서는 박수치게 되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
음.
이미 그런 배우가 되신 것 같아요.
그럼
이미 완성됐는데.
음, 아니야.
이미 그런 배우고 매번 역할을 위해서 증량하고 또다시 빼고 이런 작업들을 너무나 많이 하고 끊임없이 관찰하는 너무나 훌륭한 배우라서 정말 앞으로도 참 나선욱이란 배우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음.
음.
더, 더 팬이 됐어요, 진짜 저희.
네.
그치.
어.
얘기하면 더 팬이 돼. 어, 선욱이는 그래. 어.
아,
너무 감사해요, 진짜.
어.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영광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욱이랑 나랑은 이 차 가야 되거든?
아, 자,
예.
아, 근데 이 차가 내가 예약하는 데가 사실 있거든. 아, 근데 너가 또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 마라샹궈 집을 좀 예약을 해놨는데.
어디 가는 건데요? 저 뭐 먹으라고요, 그럼? 네.
그러면 너는 가서 일단 물만 먹자.
네네.
아, 저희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같이, 어, 같이 가시죠.
같이 갈까?
어, 어, 저 여기 너무 분위기 좋아서 같이 꼭 먹고 싶어요.
어. 그치.
저 그럼 오늘 먹을게요.
야, 나선욱이 먹는다? <laughs>
와, 이거 저희 그러면 여기서 끝낼까요?
그래.
네.
그럼 선우님이 마지막으로 이거 슬레이트 쳐주시고 끝내주신 건데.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어, 오셨어요, 오셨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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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훈이 형 유튜브 나왔다?
와, 대박.